최득신 변호사의 법률 체크, 오늘은 판결의 서명 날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민사소송법 204조 1항은 판결은 기본이 되는 변론에 관여한 법관이 하여야 한다라고 규정하여 변론에 참여한 법관만이 판결문에 자신의 이름을 서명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즉, 변론을 마친 법관이 부득이한 사정으로 판결을 선고할 수 없는 서명불능 상태가 되면 재판장이 서명불능 이유를 밝히고 해당 판사 대신 서명할 수 있지만, 변론에 참여하지 않은 판사는 선고만 대리할 수 있을 뿐 판결문에 자신의 이름을 서명해서는 안 됩니다. 형사소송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형사소송법 38조에 따르면 재판은 법관이 작성한 재판서에 의하여야 하고, 41조에 따르면 재판서에는 재판한 법관이 서명 날인하여야 하며, 재판장이 서명 날인할 수 없는 때에는 다른 법관이 그 사유를 부기하고 서명 날인하여야 합니다. 이러한 법관의 서명 날인이 없는 재판서에 의한 판결은 형사소송법 제383조 1호가 정한 판결에 영향을 미친 법률의 위반이 있는 때에 해당하여 파기되어야 합니다. 그리하여 대법원은 최근 1심 법원이 3회 공판기일의 판결서에 의하여 판결을 선고하였으나 그 판결서의 재판은 법관의 서명 날인이 누락되었다는 이유로 사건을 다시 심리 판단하도록 원심법원에 환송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대법원 2022년 7월 14일 선고된 2022도 5129 판결입니다. 또한 이혼재판에서 심리에 참여하지 않은 판사가 판결문에 서명한 사건에 대해 대법원은 변론을 듣지 않은 판사가 서명한 판결은 위법하다며 파기환송된 사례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민사소송이든 형사소송이든 재판에 참여한 판사만이 자신의 이름에 서명 날인을 할 수 있으며, 만일 재판에 관여한 판사가 서명 날인을 누락했거나 또는 재판에 관여하지 않은 판사가 판결문에 서명 날인한 경우에는 위법한 재판으로 파기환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교회 재판은 어떨까요? 합동교단과 고신교단은 직접적으로 재판에 참여한 재판국원만이 서명 날인을 해야 한다는 명시적 규정은 없으나 사실상 전명 규정을 통해 규정하고 있다고 보아야 합니다. 전명 규정은 재판을 개회할 때마다 재판국원을 호명하는 규정을 의미합니다. 합동교단에서는 헌법권징 29조에 재판할 때 처음부터 나중까지 출석하여 전부를 듣지 아니한 회원은 원고 피고와 그 재판 회원이 동의 승낙하지 아니하면 재판에 대하여 투표권이 없고, 최상급 재판회를 제한 외에는 정회나 휴식을 불문하고 개회 때마다 호명하고 결석한 회원의 성명은 회록에 기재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신교단도 비슷한데요. 헌법 권징 88조에서 재판국원 휴회 정회를 불문하고 속회시마다 회원을 호명하고 결석 회원의 이름은 회의록에 기록한다. 재판 과정에 시종 참석하지 아니한 회원은, 처음부터 끝까지 참석하지 아니한 회원은 결의권이 없다라는 합동교단과 법문은 약간 다르지만 내용은 비슷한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이러한 규정을 둔 취지는 교회의 권징 재판은 그리스도와의 영적 관계의 단절을 의미하는 제명출교 같은 무거운 징벌이 가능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나중까지 출석하여 재판에 참여하여 재판 전부를 듣지 아니한, 심리 전부에 관여하지 아니한 재판국원에게 재판권을 부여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판결권을 부여하지 않겠다는 것이죠. 재판국원의 재판권은 판결문의 작성과 경정, 기일의 지정과 변경, 증거 결정을 할 수 있는 권한을 의미하는데 재판권의 종국적인 결론은 판결문을 작성하고 서명 날인을 하는 것으로 끝을 맺게 됩니다. 따라서 전명 규정의 호명 규정의 의미는 결국 모든 재판에 관여하지 않은 재판국원은 판결문을 작성하고 판결문에 서명 날인을 할 수 있는 재판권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판결문을 작성할 수도 판결문에 서명 날인을 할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최근 대형 교단에 속한 어떤 노회에서 재판에 참여한 재판국원만이 판결문에 서명 날인할 수 있다는 원칙을 깨고 재판에 참여하지도 않은 재판국원이 판결문에 서명 날인하여 물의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노회에서는 자신들이 지지하는 목사 편을 들기 위해 졸속으로 재판관을 함부로 바꿔치기 하고 참여하지도 않은 재판국원이 서명 날인을 하여 불법인 판결문을 만들었던 것이고, 또 참여하였으나 다른 사람들, 특히 자신의 교회에 소속된 장로들의 명의로 판결문을 만들었던 것입니다. 교회의 권징은 교인들에게는 생명보다도 소중한 신앙을 제한하는 것이기에 사회법의 형벌 못지않게 그 처벌이 무겁습니다. 따라서 어쩌면 일반 사회법보다 더 엄격하게 각 교단의 헌법을 지키며 공의와 정의에 따라 재판을 해야 합니다. 코람데오, 하나님의 앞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실현하는 것, 이것이 교회 권징의 생명입니다. 그러나 앞에서 언급한 재판에 일부만 관여하거나 아예 관여하지도 않은 국원이 판결문에 서명 날인을 하고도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넘어간다면 이것은 우리 사회법과 교회법의 체계를 흔드는 것으로 이러한 위법이, 이러한 불법이 반복된다면 무엇보다도 공의로워야 할 교회 재판, 이 국가재판은 점점 큰 위기를 맞을 것입니다. 이상입니다.